네, 안녕하세요. 매호동김쌤입니다. 네, 오늘은 앤서니 브라운의 Changes라는 작품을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 change 하면 변화, 달라짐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달라질거야 라는 책입니다. 자, 어떤 내용, 뭐가 달라질 건지, 자, 우리 책 내용을 보시면 아마 재미있으실 겁니다. 우리 앤서니 브라운 작품의 주인공을 보면 앤서니 본인과 약간 제가 봐도 얼굴이 좀 닮게 그리더라고요. 네, 작가와 좀 닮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인공 조셉이 주전자를 쳐다보고 있는 장면인데요. 왜 이렇게 주전자를 쳐다보고 있는지 함께 보기로 하겠습니다. Changes by Anthony Browne. On Thursday morning, 목요일 아침에 at a quarter past 10, 10시 15분에 Joseph K. noticed something strange about the kettle. 자, 조셉 K는 주전자가 뭔가 이상하다라는 사실을 알아차렸습니다. 자, 우리 kettle이라고 하면 주전자라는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quarter이라고 하면 우리가 4분의 1을 quarter이라고 하죠. 그래서 시계에서 4분의 1은 15분을 말합니다. 그래서 at a quarter past 10 하면 10시 15분을 말하죠. 자, 우리 주전자가 뭔가 something strange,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지금 주전자에 고양이 꼬리가 보이고요. 밑에 고양이 발이 보이죠. 그리고 손잡이에는 보니까 이렇게 고양이 귀가 그려져 있습니다. 혼자 있는 조셉에게는 굉장히 무서웠겠는데요. Everything else in the kitchen was in its familiar place, clean and tidy. 자, 부엌에 있는 다른 모든 것들은 clean and tidy, 깨끗하게 정돈된 상태로 늘 익숙한 그 자리에 잘 있었습니다. It even smelled the same as usual. 그리고 심지어, even 하면 심지어, 냄새조차도 the same as usual. 자, the same as usual 하면 평상시와 같은 이란 뜻이죠. 냄새조차도 평상시와 똑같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전자는 변하고 있죠. Change. 자, 주전자가 어떻게 변하고 있나요? 네, 좀 전까지 귀만 보였는데 이렇게 몸통 전체가 이렇게 고양이로 변해버렸네요. 이렇게 다리도 생기고. The house was quiet. 집은 조용했습니다. Very quiet. 아주 조용했습니다. And Joseph's room was just as he had left it. 조셉이 좀 전에 방을 떠나왔을 때와 똑같았습니다. And then, 그런데 그때 he saw the slipper. 그는 슬리퍼를 보았습니다. 자, 방은 그대로였는데 슬리퍼가 보니까 갑자기 네, 새처럼 부리도 생기고 날개가 생겨버렸습니다. 네, 조셉은 깜짝 놀랐겠네요. 그리고 우리 왼쪽에는 그림이, 자, 우리 Anthony Browne 작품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 Anthony Browne 그림책도 물론 훌륭한 그림책인데 이 속에 또 다른 유명한 작가들의 명작들을 담아둔다는 점이 아주 특이하죠. 우리 Willy the Dreamer이라는 책에도 보면 굉장히 많은 명작을 담아두었는데요. 여기도 보면 반고흐의 작품이죠. 아를의 침실이라는 작품을 패러디해놔서 그려두었네요. 여기 벽에 보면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에라는 작품도 걸려 있고요. 실제로 아를의 침실에서는 여기 다른 그림이 그려있죠. 네 개가 있는 것은 똑같은데요. 그림 종류는 다릅니다. 자, 여기서는 E.T. 그림, 자, 달 그림, 행성 그림 이렇게 그려두었네요. 자, 그리고 여기 여러분들 발견하셨나요? 침대 밑에도 이렇게 고양이 꼬리가 보이네요. The morning his father had gone to fetch Joseph's mother. 그날 아침 아버지는 조셉의 어머니를 모시러 데리러 갔습니다. 자, 어머니가 어디 계시길래 이렇게 데리러 갔을까요? Before leaving, 자, 그렇게 모시러 가기 전에, 출발하기 전에 he said that things were going to change. 아버지가 출발하기 전에 이렇게 조셉에게 말을 했어요. Things were going to change. 뭔가가 달라질 거라고요. 자, 그래서 조셉은 뭐가 달라질지 혼자 집에 있으니까 좀 무섭기도 하고 그래서 무서운 상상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근데 여기는 또 재밌는 상상을 하고 있네요. 욕실에는 이렇게 수도꼭지 두 개가 마치 눈처럼, 이렇게 끝이 이렇게 눈처럼 그려두었죠. 그리고 이렇게 거품을 탁 찍어둔 것처럼 코도 생겼고요. 이렇게 입도 생겼네요. 근데 오른쪽에 시간이 가니까 점점 수도꼭지가 이렇게 눈처럼 이렇게 보이죠. 자, 코가 선명해졌고요. 이렇게 눈도 그려줬고요. 우리 세면대 다리가 사람 다리처럼 이렇게 그려두고 밑에 구두도 신겨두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이나요? 옆에 내 고양이도 한 마리 보이네요. 이렇게 조금 조금씩 아빠가 뭔가 달라질 거라고 하니까 이렇게 뭔가 사물이 조금씩 변하는 그런 상상을 하고 있나 봅니다. Was this what he had meant? 자, 이런 게 아빠가 달라질 거라고 말하는 건가? 자, 이렇게 이게 아빠가 말씀하시는 건가? 자, 혼자 이렇게 중얼거리고 있습니다. 앉았던 소파가 지금 무시무시하게 악어 그림으로 변해버렸네요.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소파에 고릴라 손이 생겨버렸어요. 그리고 우리 고양이가 보이고 고양이 꼬리가 snake. 네, 징그럽죠? 네, 뱀으로 변했고요. 여기는 뭐 새 날개인가요? 자, 그리고 여기는 악어의 꼬리처럼 보이는 것도 보이죠?
Or this, 아니면 아까처럼 변한 거, 그렇게 변한 거, or this, 아니면 이런 건가? 자, 이렇게 악어가 나타나고, 네, 뱀과 이렇게 대치를 하고 있는 상황이 보이고요. 소파는 완전히 고릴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커튼이 보이죠. 평범한 커튼이 보이는데요. Joseph didn't understand. 조셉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뭐가 달라진다는 건지. 자, 이 그림에도 좀 전까지 있었던 그 악어의 꼬리가 지금 바나나로 살짝 또 변해버렸네요. 우리 Anthony Browne 작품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렇게 항상 바나나가 등장한다는 사실이죠. 자, 그리고 좀 전까지 있었던 우리 커튼, 평범한 커튼도 지금 뭘로 바뀌었나요? 이렇게 사람의 손 모양으로 이렇게 변해버렸습니다. TV 속에도 이렇게 새들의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Perhaps things would be all right outside. 아마 바깥에는 상황들이 괜찮을 거야. 바깥에는 모든 게 괜찮을 거야. 그래서 밖으로 지금 문을 열고 나가고 있죠. At first, 처음에는 they seemed to be 그런 것 같았습니다. 모든 게 괜찮아 보였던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여기 보면 네, 호수가 보이고요. 여기 우리 청소하는 빗자루가 보이고요. mop이라고 하죠. 축구공이 보이고요. 저기도 보면 호수 끝이 지금 뭔가로 살짝 변하고 있죠. 빨랫줄에는 양말이 두 개가 지금 걸려 있습니다. 네, 좀 전까지 멀쩡하던 축구공을 자, 뻥 찼더니 축구공이 지금 <laughs> 뭔가 알처럼 바뀌어져서 자, 알이 깨지더니 드디어 거기서 새가 한 마리 날아가고 있네요. Joseph didn't know what to do. 조셉은 뭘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Maybe if he went for a ride. 자전거라도 한번 타볼까? 자, 우리 자전거를 타려고 지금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여기 보면 네, 길다랗게 호수가 있는데요. 마치 여기 코끼리 코처럼 뭔가 지금 끝이 살짝 변하고 있죠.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끝이 이렇게 코끼리처럼 변하고 있고요. 막 우리 빗자루도 끝이 뭔가 입 모양이 살짝 생기고 있죠. 그리고 여기 자전거 모양도 잘 보시면 자전거 여기 우리 바람 넣는 부분 보이시죠? 여기 바람 넣는 꼭지 부분이 이렇게 빨갛게 뭔가 색깔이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담장 위에는 새가 한 마리 그려져 있네요.
자, or looked over the wall. 아니면 담 위로 올라가서 담 너머를 한번 볼까? 자, 자전거를 한번 타보기도 하고 또 이렇게 담 넘어서 담장 너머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 해서 지금 담 위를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네, 우리 좀 전에 자전거를 타던 모습인데요. 네, 이렇게 빨갛게 변하던 모습은 이렇게 사과로 변해버렸네요. 그리고 우리 호수가 있던 부분은 이렇게 코끼리 코 트렁크로 변했고요. 자, mop, 비는 빗자루는 바로 이렇게 네, 고슴도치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양말은 이렇게 동물 머리로 변했고요. 여기 바나나도 이렇게 하나 걸려져 있고요. 우리 새가 있었던 자, 새는 이렇게 다른 걸로 변해 있네요. Was everything going to change? 모든 것이 다 달라질까? 자, 그래서 담 위로 올라가서 담 너머 창문을 보니까 창문에 이렇게 고릴라가 네, 쳐다보고 있네요. 우리 고릴라라는 작품, 우리 앤서니 브라운의 고릴라라는 작품에서도 이렇게 눈이 똑같이 이렇게 그려져 있었죠. 네, 보니까 바로 기억이 나네요. Joseph went back to his room, closed the door and turned off the light. 조셉은 went back to his room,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는 closed the door, 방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는 불을 껐죠. 자, 혼자 한 5살 정도 돼 보이나요? 그 정도 돼 보이는 어린아이인데 지금 아버지가 어머니를 모시러 어디를 가버렸기 때문에 혼자 집에 있는데 아빠가 뭔가 달라질 거야 라고 언지를 하고 가셔서 뭐가 이렇게 자꾸 집안에 뭔가 변하는 그런 상상을 해서 무서워서 혼자 방에 들어가 버렸네요. When the door opened, 그때 문이 열렸습니다. Light came in, 빛이 새어 들어왔고 and Joseph saw his father, his mother, and a baby. 자, 조셉은 아버지와 어머니와 그리고 아기를 보았습니다. Hello, hello, love, said mom. 엄마가 말씀하셨습니다. 아가 잘 있었니? 자, 지금 아버지가 네, 아기를 네, 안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동생이 태어나서 어머니를 모시러 간 거였습니다. 자, this is your sister. 자, 얘는 바로 네 동생이야. 자, 이렇게 동생이 태어나서 아버지가 네, 어머니를 네, 태우러 갔던 거였는데, 자, 이렇게 동생이 태어나면 모든 여러 상황들이 달라질 거야 라는 말을 아버지께서 하고 싶으셨는데 아마 네, 우리 조셉은 그거를 몰랐겠죠. 그래서 엉뚱한 무서운 상상을 많이 했습니다.
자, 이렇게 동생이 생겼을 때 실제로 우리 형이나 누나가 동생을 키울 때 많이 육아에 참여를 하게 되면 동생에게 질투도 덜 나고 또 좀 내 사랑을 동생에게 많이 뺏겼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도 좀 덜 든다고 하죠. 그래서 작은 일이지만 동생을 이렇게 케어하는데 많은 참여를 하면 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 동생이 생겼을 때의 스트레스는 배우자가 사망했을 때의 스트레스보다도 더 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어른들은 처음 부모가 될 때는 누구나 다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첫애 키울 때 특히 이런 실수를 많이 하는데 저도 실수를 많이 했습니다. 둘째하고 4살 터울인데 둘째 태어났을 때 터울이 많다 보니까 저도 좀 피곤하고 해서 애한테 좀 많이 이렇게 집중을 하고 이렇게 첫째한테 관심을 좀 많이 못 쓰고 하다 보니까 아마 서운한 점이 많았을 겁니다. 지금 다시 하면 좀 더 잘할 수 있을 텐데 첫째는 모든 게 다 이렇게 처음이기 때문에 부모가 되는 첫 경험이기 때문에 아마 서툴었던 점도 많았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어린 자녀분들이 이렇게 있는 책을 보고 계시다면 그런 점을 잘 감안하셔서 우리 그 동생이 태어났을 때의 그런 사랑을 뺏겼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덜 들도록 큰아이에 대한 그 마음도 세심하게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책을 통해서 또 이렇게 아이와 또 이렇게 동생이 생기게 되는 이런 과정도 얘기도 해보고 그래서 더 좋은 관계가 또 되고 하면 더 좋겠죠. 네, 오늘 자, 이렇게 Changes 함께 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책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